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상대티비의 준피디입니다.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어제 오후 법무부가 검찰 고위 간부 인사를 발표하였습니다. 뭐 그 결과는 그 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유임하는가 하면 법무부 검찰국장으로 있던 심재철은 서울 남부지검장으로, 서울 남부지검장으로 있던 이정수는 법무부 검찰국장으로 위치만 바뀌었을 뿐 추미애가 단행한 검찰 인사와 다를 바 없는 짓을 박범계가 하였습니다. 그야말대로 소위 추미애 라인의 검사들을 다 살려놓았으며 친여 검사들에 대한 전권의 재신임을 확인시켜준 검찰 인사 발표였습니다. 무엇보다 박범계가 인사 발표를 했다는 것은 본격적으로 이 정권이 부여한 임무를 수행한다는 것인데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기억하시겠지만 추미애가 윤석열 총장을 때리기 시작했을 때 했던 것이 바로 검찰 인사였습니다. 검찰 인사를 시작으로 추윤 갈등의 첫 스타트를 알렸는데요. 이걸 박범계가 또 보여주며 나도 추미애와 다를 바가 없다는 그 시작을 어제 보여준 것입니다. 솔직히 윤석열 총장으로서는 매우 어이가 없을 듯합니다. 이유인 즉슨 십오 분이라는 매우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추미애와는 달리 박범계는 윤석열 총장을 두 차례 만났고 윤석열 총장의 인사에 대한 생각을 듣기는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철저하게 윤석열 총장의 의견을 반영하지 않았으며 심지어는 법무부가 인사 발표를 하기 이 분 전에야 윤석열 총장이 그 명단을 받았다고 하니 윤석열 총장으로서는 매우 어이가 없었을 듯합니다. 결국 박범계가 윤석열 총장을 만난 것은 보여주기 쇼에 불과했다는 것이고 박범계는 처음부터 윤석열 총장의 의견 반영은커녕 패싱할 생각부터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백 퍼센트 윤석열 총장의 의견과 반대되는 인사 발표를 그것도 주말 오후에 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언론 보도에 따르면 윤석열 총장이 인사 명단을 받고 허, 참 이라는 말을 했다고 하던데 그야말대로 말문이 막혔을 듯합니다. 즉 박범계의 연기에 윤석열 총장이 뒤통수를 제대로 맞은 것이죠. 무엇보다 박범계의 연기에 속은 것은 윤석열 총장뿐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언론도 박범계의 연기에 깜빡 속았다는 것이죠.
자, 사진을 보시면 박범계가 후보자 시절부터 기자실에 직접 찾아와 장관이 임명되면 정말로 좋은 인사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며 좋은 인사라는 말을 매우 여러 번 했다는 겁니다. 즉, 추미애의 일 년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처럼 언론에게까지 연기를 피운 것인데요. 심지어는 지난 금요일에 윤석열 총장을 만난 사진을 깜짝 공개하면서 인사협의에 공을 들이고 있는 것처럼 포장까지 했었습니다. 이러니 언론들도 박범계에게 속아 이렇게 법무부 검찰 갈등 해빙 무드, 대화 물꽃은 박범계 윤석열 해빙기 오나, 이런 제목의 기사들을 언론들이 보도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결국 윤석열 총장과 함께 언론도 박범계의 연기에 속아 뒤통수를 맞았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저렇게 속일 작정을 하고 박범계가 쇼를 펼쳤는데 윤석열 총장이고 언론이고 안 속기는 매우 어려웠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엇보다 새롭게 알려진 소식에 따르면 지난 금요일 박범계가 윤석열 총장을 만난 그 자리에서 인사안 발표 전에 구체적인 내용을 사전에 윤 총장에게 알리겠다, 이런 약속을 했다는 겁니다. 즉, 법무부가 인사를 발표하기 전에 구체적인 내용을 윤석열 총장에게 먼저 알린 후에 발표를 하겠다고 박범계가 윤석열 총장에게 직접 약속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박범계는 윤석열 총장에게 인사안을 보여주기는커녕 휴일인 어제 오후 기습 발표를 한 것은 물론이고 발표 사실을 불과 한 시간 전에야 알렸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 명단은 발표 이 분 전에야 윤석열 총장에게 주었다고 하니 그야말대로 윤석열 총장이 박범계에게 된통 속은 것이죠. 그야말대로 현직 법무장관이 현직 검찰총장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이 나라에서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추미애도 국회에서 스물일곱 번 거짓말하더니 박범계도 거짓말을 하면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속인 것이죠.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김명수까지 포함하면 그야말대로 이 나라에서 가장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하는 대법원장과 법무부 장관들이 이곳저곳에서 거짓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현직 부장판사와 검찰총장에게까지 거짓말을 하는데 과연 국민들에게는 거짓말을 안 했을까요? 이래서 손 대표님께서 좌파는 척결의 대상이지 협치의 대상이라고, 협치의 대상이 아니라고 말하셨나 봅니다.
솔직히 박범계가 인사권을 크게 휘두르는 것도 없던 것이 이미 검찰 내부는 추미애가 저지른 두 차례의 검사 인사 단행으로 윤석열 총장의 손발이 다 잘려진 상태입니다. 즉 박범계는 추미애가 벌인 인사 단행에 크게 벗어나지만 않는 수준으로만 인사를 하면 됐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성윤을 유임시키고 한동훈 검사장을 복귀시키지 않았으며 윤석열 총장의 징계를 주도했던 심재철과 윤석열 총장 징계위원회에 찬성 내용의 진술서를 제출한 이정수를 자리만 바꾸며 결국 자기 사람 돌려막기이자 정권 수사 무마용 인사를 박범계가 자행한 것입니다. 즉 이미 답은 정해져 있고 박범계는 인사 발표 전까지 윤석열 총장과 언론만 속이는 데에 집중했으면 됐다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들었던 생각이, 그렇다면 왜 박범계가 쇼까지 펼치면서 연기까지 하면서 윤석열 총장은 물론이고 언론까지 속였냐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솔직히 박범계가 추미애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다를 바 없다는 것은 과거 박범계의 모습에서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즉 박범계가 연기를 하지 않더라도 추미애와 같은 인사 단행을 하더라도 그 누구 하나 놀랄 사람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박범계는 굳이 보여주기 쇼를 펼치며 윤석열 총장과 언론을 속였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박범계가 이렇게 쇼를 한 걸까요? 결국 추미애가 실패한 윤석열 총장 몰아내기에 대한 복수를 하기 위해서 박범계가 연기를 펼쳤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지난 십이월 추미애와 민주당의 공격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총장은 직무에 복귀하며 추윤 갈등에서 판정승을 거두었습니다. 그 당시 이 정권과 민주당 분위기는 가히 초상집 분위기였고 대깨문들 방송을 보더라도 패배한 것에 대하여 매우 분노를 표출했던 때였습니다. 윤석열 총장을 몰아내려고 일 년 동안이나 그 난리법석을 부렸는데도 불구하고 윤석열 총장을 몰아내기는커녕 오히려 문재인의 지지율만 깎아먹는 결과를 만들어냈던 것이죠. 즉, 이 정권과 대깨문들에게 윤석열 총장은 복수의 대상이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추미애와 같은 지금 당장 윤석열 때리기를 할 수는 없으니 이들이 생각한 것이 바로 윤석열 때리기가 아니라 윤석열 속이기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박범계가 맡았다는 것이며 박범계는 그 역할에 따라 보여주기식 쇼를 펼치며 윤석열 총장과 언론을 속였던 것이고 결국 언론과 윤석열 총장 모두 뒤통수를 제대로 맞은 것이죠. 아니나 다를까 어제 대깨문들 방송을 보면 윤석열 총장 속였다고 아주 기뻐 날뛰고 있더라고요. 윤석열 총장은 물론이고 추윤 갈등 과정에서 윤석열 총장의 손을 들어주었던 언론들까지 박범계가 모두 속였으니 대깨문들이 안 기뻐할 수가 있겠습니까? 박범계에게 속은 윤석열 총장과 언론들의 멘탈이 나갔다며 어제 하루 아주 대깨문들 방송에서 난리법석을 부리더군요. 바로 자신들의 지지세를 다지기 위해 굳이 박범계가 하지 않아도 되는 연기를 펼치며 윤석열 총장과 언론을 속였던 것입니다. 그래야 대깨문들이 추미애를 이어서 박범계에게 더 많은 호응을 보낼 것이며 이 보여주기식 쇼로 인해서 자신들의 지지 세력을 더 공고히 다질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쉽게 말씀드려 이 정권의 지지세 확보를 위해 박범계가 현직 검찰총장에게 거짓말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지지세 확보를 위해 검찰 인사를 이용하는 사람이 지금 법무장관 자리에 있으며 이런 사람을 임명한 사람은 아마도 어제 하루 이를 흐뭇하게 바라봤을 가능성이 매우 클 것입니다. 뭐 그게 누구인지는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제 오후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왜 우리 국민들이 검찰 고위급 인사까지도 이렇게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겁니까? 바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정권이 자신들의 지지세 확보를 위해 또는 기득권 유지를 위해 검찰 인사까지도 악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검찰 인사를 통해 국민들을 위한 민생 수사를 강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정권 유지용으로 검찰 인사를 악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하다못해 검찰 고위급 인사까지도 관심을 갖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과연 이걸 보고 그 어떤 국민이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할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 정권이 악용하고 있는 검찰 인사를 국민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다는 것은 그나마 다행인 듯합니다. 즉, 이 정권의 실체를 더 많은 국민들이 알 수 있는 계기를 어제 박범계가 또 한 번 만들어냈으며, 과연 이 업보를, 이 모든 업보를 추후에 이 정권이 감당해낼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손상TV의 준피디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